우리 다 같이 우리 신앙 고백하심으로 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가 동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2장입니다. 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이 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썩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날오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잠들고 의지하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4장입니다. 사무엘하 14장 1절부터 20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4장 1절부터 20절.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이 말리는 사람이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내게 말하는 자 내게로 데려오라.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할 것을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자식 문제가 닥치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나보다 자식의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부모님들은 동일한 마음이실 겁니다. 저보다 본인보다는 누구에게 마음이 쏠려요? 자식에게 마음이 쏠립니다. 혹시 나는 아니다 손 들어보시면, 예. 자, 나는 자식보다 내가 우선이다. 사실 부모님 중에는 그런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라고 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굶어도 자식은 안 굶어야 되고 내가 잘 못 되더라도 자식은 잘 되고자 하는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죠. 당장 기분 나쁘고 혼을 내도 다음날 아침에 밥을 차려주는 것이 부모님입니다. 어머니죠. 이놈의 새끼 무슨 새끼 하면서 혼내더라도 다음날 아침을 또 차려주는.
그래서 자식의 문제만큼은 사실 참 민감하면서도 또 부모님들은 더 특별하게 더 자식에 대해서 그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이 사실이죠. 여러분, 다윗 또한 어쩔 수 없는 부모입니다. 그래서 이 전에 봤듯이 13장, 다므엘하 13장에서 이 암논이라고 하는 자가 누이를 범한 것에 대해서 이 분노한 자가 있는데 압살롬이라는 자가 분노합니다. 그리고서 암논을 죽이죠. 이 사실을 어정쩡하게 처리하지 않고 있다가 이 압살롬이 아람 왕국의 그술 땅으로 도망을 칩니다. 자, 그리고 나서 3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자, 다윗이 부모로서 이 압살롬을 참 많이 사랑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연민의 마음, 보고 싶어하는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음을 요압이라는 그 다윗의 오른팔 그 장군이 알게 됩니다. 자, 우리 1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14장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그래요. 요압이라는 사람은요, 왕의 최측근에서 왕의 마음도 읽어내는 그 정도의 어떤 관계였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왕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것을 그러니까 보이는 거죠. 이 압살롬에 대해서 근심하고 그리워하는 모습. 그래서 아무리 여러분 잘못을 했을지라도 참 자식은 어쩔 수 없는 자식인 겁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이 그 아주 하나의 꾀를 내고 계략을 꾸미는데요. 자, 우리 2절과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자, 그러니까 이제 왕의 마음을 좀 요동하게 하려고, 그리고 최후에 압살롬을 데려오게 하기 위해서 이 한 지혜로운 여인을 이 드고아에서 데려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지혜롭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문맥상으로 보면, 이 원어상에서 문맥상으로 보면은 지혜롭다는 말보다 간교하다라는 말이 더 정확한 해석입니다.
그래서 이 간교함을 가지고서 왕의 마음을 들쑤시려고 요압이 야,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서 왕의 마음을 설득해봐. 알았지? 라고 계략을 꾸민 거죠. 자, 그래서 이 여인을 통해서 왕의 마음을 이제 자극시키는 내용이 바로 4절부터 11절까지 쭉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뭐 우리가 이렇게 시간상 다 볼 순 없지만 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이 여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남편이 죽고 아이가 둘이 있는데 얘네 둘이 싸우다가 한 아이를 쳐 죽였다. 근데 이 살인사건을 두고서 사람들이 아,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놔라. 우리가 그 죄를 묻겠다. 이런 상황에서 남편도 죽고 이제는 대를 이을 수도 없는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다라고 하소연을 한 내용입니다. 자, 이 말은 사실입니까? 거짓입니까? 거짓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그 아들에 대한 마음을 요동하게 하기 위해서 꾸며낸 이야기죠. 자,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 11절의 하반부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은요, 사실 성경에서 이 말은 하나님이 죄인들을 보호하실 때 쓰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말을 다윗이 하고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 반대로 설명하면 뭡니까? 이 여인의 얘기를 들으면서 누가 지금 압살롬에 대한 그리움을 극단적으로 표현한 거야. 야, 네 아들 내가 어떻게든 살릴 거야. 걱정하지 마. 근데 한편엔 뭐가 있습니까? 이 아들에 대한 그리움이 그만큼 강하다 그 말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12절부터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본론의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시작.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러분, 이 말을 한마디로 줄이면 이겁니다. 왜 압살롬과 쫓겨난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않습니까? 그 말이에요. 자, 이제 본론을 이야기를 하는데 본론이 뭡니까? 압살롬을 데려오십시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14절부터 쭉 또 20절까지 이렇게 쭉 설명을 하는데요. 특별히 또 18절부터 20절까지는 이제 왕이 묻죠. 야, 이 얘기를 요압이 하게 했냐? 예, 요압이 내게 이러이러하라고 왕께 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이 여동생의 복수라 할지라도 형제를 죽인 압살롬의 이 죄는 반드시 물었어야 했어요. 근데 요압은 이 압살롬을 데려오게 하기 위해서 계략을 꾸몄고, 다윗은 이것을 알면서도 연민의 마음으로 그를 데려오도록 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21절 한번 읽어볼래요? 21절. 자, 시작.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자, 여러분, 여기에 주목해볼 단어가 뭘까요? 청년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앞에 보시면 아들 압살롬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하냐면 청년 압살롬. 이게 무슨 얘기인 줄 아십니까? 아직 용서하지 않은 마음이 있는 겁니다. 아들로서 아직은 인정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 그 죄 때문에. 근데 한편으로는 뭡니까? 연민의 마음 때문에 그를 데려오게 하는 거죠. 여러분, 이제 후에 보시면, 나중에 보시면 압살롬은 궁에는 못 들어오게 합니다. 그러나 아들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데려오긴 하고 가까이는 둬요. 참 애매한 거죠. 여러분, 이 다윗의 판단력이 흐려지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연민의 마음 때문에 아들은 데려오긴 했으나 그 죄에 대한 공의는 실현치 않고 애매한 관계가 형성이 돼요. 여러분, 이것이 나중에 이제 압살롬의 반역의 실마리가 됩니다. 여러분, 물론 여러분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하나 보시게 되면 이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요 분명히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선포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죄를 짓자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분명히 선포를 하시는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다윗의 가정에 칼이 떠나지 않겠다라고 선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이 우연인 것 같으나 이 역사의 흐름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포하신 대로 다윗의 가문에 징계가 내려지는 이제 시작이 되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이 일로 해서 다윗의 가정에 칼부림이 일어나죠. 그리고 압살롬이 다윗의 그 아내들을 대낮에 아주 부끄러운 일을 행하게 하고 궁에 칼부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선포하심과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역사가 흘러가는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우연인 것 같으나 우연이 아니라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반드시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이 아, 다윗 저거 불쌍한데 이거 없는 걸로 해버릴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선포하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신실하시다라고 표현하죠. 믿을만하고 믿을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이 역사가 흘러갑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 앞서 이야기를 했지만 이 다윗의 연민의 마음 때문에 어정쩡한 관계가 되어버린 이 다윗의 이 태도입니다. 분명한 공의를 실천하고 또 왕으로서, 자식이지만 왕으로서 이 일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짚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애매하게 넘어가 버려요. 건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문제가 생겨버리죠. 여러분, 이걸 볼 때 무슨 마음이 들었냐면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에 대한 연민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싹 무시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고 계시는데 아이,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넘어가자, 이런 식인 게 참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가서 내가 죽을 것을 알아요. 순교해야 되는 자리까지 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바울은 갑니다. 근데 사람들이 막 말려요. 울고 물고 막 난리칩니다. 가지 말라고. 가면 죽는다고. 근데 바울은 여기에 요동하지 않아요. 연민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흔들렸을까요? 그렇죠? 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이제 못 봐. 그리고 내가 가면 죽을 것을 알아. 근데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우리가 뭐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를 이렇게 하죠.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무슨 얘기입니까? 이 십자가에 대한 고통을 알기 때문에 할 수만 있으면 옮겨주세요. 근데 그 다음에 기도 내용이 우리의 마음을 찌릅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이, 다 집어치우고 그냥 없던 걸로 해버릴까? 그게 아니었죠. 왜요? 십자가를 지게 하심으로 온 인류의 구원을 이루셔야 했기 때문에 그 아들의 기도를 침묵하십니다. 어떠한 응답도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한다면 그 뜻대로 움직이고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또 사도 바울도 이 연민의 마음은 있지만 연민의 마음 때문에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다윗을 보니까 참 안타까운 것이 이 연민의 마음 때문에 갈등하다가 어정쩡한 관계로밖에 맺어지지 않고 이 사건이 더 갈등이 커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갈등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냐 아니면 사람의 정이 우선이냐. 사람의 정 때문에, 관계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묵인할 때가 참 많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다른 사람을 품고 그 약함을 이해하고 용서해야 하지만 또 하나 뭡니까? 사랑도 있지만 공의도 실현돼야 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참 목사지만 안타까운 게 뭔지 아십니까? 한국 교회에 없어지는 것이 있어요. 이 교회의 기능 중에 참 중요한 기능의 한 가지가 뭐냐면요, 여러분, 권징이라는 거예요. 권징. 권징이 뭔지 아세요? 잘못된 걸 훈계하고 징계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를 해하거나 잘못된 것이 있다면 사랑의 마음으로 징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전 진짜 안타까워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야, 좋은 게 좋은 게 야, 그냥 덮어. 교회 시끄럽게 하고 그러지 마. 야, 덮어. 이거 덮었다가 나중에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지고 이제는 그 마치 암덩이가 조그만 할 때는 드러낼 수 있지만은 나중에 온몸에 퍼지면 손댈 수 없는 것처럼 그렇게 퍼져버리고 큰 문제로 발달되는 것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잘못된 걸 그냥 덮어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사랑으로 이해하고 감싸주고 용서해야 되지만 잘못에 대한 공의는 반드시 실행돼야 되는 거죠. 오늘날 교회의 이 기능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연민의 마음으로 교회의 공동체가 흔들리는 것들 참 많이 봐요. 여러분, 참 제가 이렇게 뭐 노회나 어떤 다른 데에 참 참석해 보면요, 참 안타까운 게 다 목사님들이에요. 근데 참 분명히 잘못된 거예요, 제가 봐도. 근데 막 파가 갈리고 막 소리 지르고 싸우고 결국에는 야, 시끄러우냐, 야, 그냥 넘기자. 제가 이걸 얼마나 많이 본 줄 아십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젊은 목사가 뭘 보고 배우겠어요, 여러분. 참 안타깝더라고요. 분명히 법으로 정해졌어요. 그러면 그 원칙대로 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근데 싹 덮더라고. 이런 걸 참 많이 봤습니다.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왜요? 이 일을 잘 처리해야 나중에 이런 문제가 또 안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야, 시끄러워. 약간 덮어, 덮어. 이런 모습을 참 많이 봤습니다. 같은 목사로서 참 안타깝고요. 또 교회 내에서 이런 모습도 참 많이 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랑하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공의 또한 중요하다는 것. 오늘 다윗은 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도 지게 하지 않고요. 또 연민의 마음으로 일을 처리하다가 후회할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연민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가 더 우선되어져야 할 때가 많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와 사람의 연민 가운데 우리가 갈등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원리가 우선적으로 되어야 할 때 우리는 과감하게 그 일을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참 어렵습니다. 자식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윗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으나 왕으로서 그 공의를 실행하지 않은 것 또한 문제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원리를 우리가 우선시할 수 있는 신앙의 우선순위가 확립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때론 연민도 있고 중요하나 우선시해야 될 것을 반드시 우선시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러하다면 우리가 다른 걸 제껴두고 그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결단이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연민과 정도, 사랑도 중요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의 원리를 잘 이해하시면서 영혼도 사랑하시고 그들도 잘 챙겨주고 또 그들도 품어줘야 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가 뜻이 바로 세워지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앞장 세워서 그것을 우선시함으로 하나님의 공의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 교회가 잘 세워져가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로 세워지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시하게 도와달라고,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할 수 있게, 때론 사람에 대한 연민과 정 때문에 흔들릴 수 있으나 이것이 하나님의 원리와 뜻이 그 앞서게 하시고 사람에게 좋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좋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그렇게 걸맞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지게 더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지도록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그 뜻대로 잘 세워져가는 건강한 교회가 되게 도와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님 주의 말씀을 통해 아버지 보았습니다. 아버지 다윗을 통하여서 아버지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또 말씀대로